둔둔 따라라라라 두두두두 따라라 두두.
안녕하십니까. 시민담 뉴스 박예람입니다. 요즘 학교 내에 쓰레기를 버리는 학생들이 많습니다. 그럼 쓰레기 문제에 대해 사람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김민재 기자와 김시영 기자가 알려드립니다.
혹시 요즘에 교내에서, 학교 내에서 쓰레기 버리시는 분을 본 적 있습니까?
아주 많죠. 그리고 게다가 육도 쪽 엘리베이터 보시면은 너무 추워서 쓰레기가 얼어버린 곳도 있어요.
그 혹시 교내에 쓰레기 버리시는 분들을 많이 본 적이 있나요?
네.
그렇다면은 쓰레기를 버린다면 어디 쪽에 많이 버리시는 것 같나요?
안녕하세요.
혹시 교내에서 쓰레기 버리시는 분들을 많이 본 적 있습니까?
네. 아, 네. 아니, 뭐만 하면 이렇게 그냥 길을 걸어가다가 그냥 자기는 아무 잘못 없는 듯이 그냥, 그냥 바로 툭툭 이렇게 버리는 게 자기한테 죄책감이 없는지는 진짜, 진짜 그렇게 생각을 좀 하게 해주고 싶어요.
학교는 모두가 함께 사용하는 공간입니다. 작은 관심과 배려가 모여 더 깨끗한 학교를 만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시민담 뉴스 박예람 기자였습니다.